많은 사람들이 기적을 원하지만 정작 그 기적이 어디서 오는지는 잊고 살아갑니다. 기적은 말씀에서 시작됩니다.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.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그 말씀은 당신의 삶을 새롭게 창조하고 계십니다. 우리가 말씀을 붙드는 순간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살아 움직입니다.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. 기도는 중요합니다. 하지만 말씀 없는 기도는 방향 없는 나침반과 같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때 그분의 뜻이 내 안에 자리 잡고 그 뜻이 이루어질 때 기적이 따라옵니다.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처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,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말씀을 붙드는 것은 하나님을 붙드는 것입니다. 오늘도 그 말씀을 붙드세요. 그 말씀 안에 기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말씀은 살아있습니다. 말씀을 붙들면 기적은 반드시 따라옵니다.